이런 유튜브 영상들을 좀 읽어드리겠습니다. 이런 거는 수익 창출은 안 되고요. 제가 그냥 재밌게 보고 있는 유튜브들 어, 내용을 읽어드릴게요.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좀 마음 아픈, 저도 강아지를 되게 좋아하고 어, 그런 입장에서 이거는 좀 마음 아팠던 이야기예요. 천사견이라고 불릴 만큼 순한 대형견 골든 리트리버.
이똥님 추천 감사합니다.
사람을 무척 좋아하고 어, 경계심이 없는 품종으로
보이스면님 추천 감사합니다.
똑똑하고 열리함, 영리함까지 더해 인명구조, 마약탐지 안내견 등 여러 분야에서 맹활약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추천, 업버튼 고맙습니다. 그리고 다른 동물과도 친하게 잘 지낸다고 하죠. 그런데 보통 순한 리트리버들과는 달리 어, 이 영상의 리트리버는 송곳니를 드러내며 화를 내고 있습니다.
이지우님 추천 감사합니다.
업버튼 고맙습니다. 경계심에 가득 찬 눈빛. 사실 이 리트리버는 주인에게 버림받아 어, 저 으르렁대는 소리 봐. 어떤 애완용품 샵 앞에 버려져 방치되고 있었습니다. 샵 주인이 이 주 동안 강아지의 주인을 기다렸지만 결국 나타나지 않았고요. 결국 샵 주인은 동물보호단체에 연락을 했습니다. 도착한 관계자 중 한 명이 강아지를 보고 이 개는 이미 인간 불신에 빠져버렸다. 그렇게 말했죠. 하지만 태어날 때부터 나쁜 개는 없습니다. 어, 웃는 거 봐. 개들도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어, 살아가면서 주위 환경과 시시각각 일어나는 주변 상황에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. 어느 날 갑자기 개가 시도 때도 없이 짖고 벽지와 장판지를 뜯고 대소변을 못 가리고 아, 제, 제가 안 쌌어요! 사납게 공격을 한다고 혼을 내봐도 제자리 겨울음일 때가 많은데 심하면 파양까지 가는 경우도 있다. 동물보호단체들은 이 개가 행복해지기를 바라는 일심으로 몇 주 동안 개를 돌봤는데요. 그 결과 그 사납던 개는 온데간데 없고 동물보호단체 관계자들에게 경계심을 풀고 애교를 부리며 부드럽고 밝은 성격으로 변해 있었습니다. 관계자는 이 모습이 원래 이 개의 본 모습이라고 말했죠. 예민해서 입에 잘 안 대던 사료도 잘 먹으며 몸도 건강해져 갔습니다. 그리고 현재 이 개를 입양해줄 좋은 주인을 찾는 중이라고 하네요. 아...